그럼에도 불구하고 language, 언어는 enormously, 엄청나게 important, 중요하다. In human life, 인간의 삶에서. 아니, 니네가 생각해 볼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삶에서 언어가 상당히 중요하대. 앞에 뭐라고 얘기했길래? 앞에 뭐라고 얘기했길래 이런 말을 해? 언어가 중요하지 않다고 얘기한 거지. 그거 찾으면 되는 거야. 조금 더 읽고. And 등위 접속사 체크할게. 이런 사소한 것이, 이러한 사소한 체크가 영어 실력을 상당히 향상시켜줘. 아무렇지도 않은 이 하나가 왜? 요거 보고 요 단어를 보면 기여하다, 헌신하다라는 동사기 때문에 병렬 구조라는 걸 알게 되거든. 등위 접속사 뒤에. 그래서 영어 실력이 향상되는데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 사소한 이런 것들이. Largely는 뜻이 뭐더라? 크게가 아니야. 주로라는 뜻이었지? 그 다음에 contribute랑 to의 뜻은 뭐였더라?
Contribute랑 to요? B로 뭐가
기여하다, 헌신하다라는 뜻이지? 조금 이제 심각한 상황을 느낄 거야. 그러니까 이제 열심히 필기하면서 하자. Our ability. Ability의 뜻은 뭐지? 능력. 아까 하고 넘어왔어, 우리.
기여하다.
In to cooperate with. Cooperate랑 with의 뜻은 뭐더라? Cooperate랑 with. 협동하다라는 뜻이지? Cooperate with의 뜻이 뭐다? 협동하다. 현성이 버퍼 풀렸어? 오케이. Each other는 서로 서로. Each other의 뜻은 서로 서로. In하고 ing는 같이 해석해야 돼, 묶어서. In이라고 하는 것과 요 ing는 할 때라는 뜻이야. 할 때. 뭐뭐 할 때. 이렇게 in하고 ing를 제거하면 deal하고 with의 뜻이 뭐더라? Deal with가 해결하다, 처리하다, 다루다라는 뜻이야. 내가 몇 개 얘기해줬지? 세 개. 우리 성민이는 하나만 해오지? 그리고 맞았다고 우기지? 이번에 하나도 안 적네.
그러고요.
뭐 읽어봐, 읽어봐. 읽어봐, 시작.
뭐뭐 할 때.
자기가 쓴 거 못 읽는 건 이해해줘. 그 다음
헌신하다,
에?
해결하다, 해결하다.
처리하다, 해결하다, 다루다. 세상을 다룰 때. 그럼 어때? 우리가 지금 수능 시험 보는 중이야. 그치? 그래서 우리 현성이의 목표가 서울대 법대란 말이야.
네? 네.
그치? 서울대 법대야. 그랬는데 이 문제를 풀 때 2분 이상 걸리면 안 되겠지. 30초 안에 풀어야지.
2분인데. 아니, 밑에 2분이라죠.
당신은 저분이세요. 쟤는 그분이시고. 자, 그러면 선생님은 언어가 상당히 안 중요하다, 불필요하다라는 것부터 찾을 거야. 어디 있는 거야? There are reason부터 한번 읽어볼게. There are는 있단데. 아, 미안. There is는 있단데. There is no는 없다야.
네.
그치? 그럼 reason의 뜻은 뭐야? 이유라는 뜻이지. assume이라고 하는 것이 뭐야? 뜻이 assume? assume. 가정하다. 추측하다. 추정하다. That 이하라고 가정할 이유는 없다. 언어가 fundamental 하니까 근본적인이라는 뜻이야. 근본적인은 기본적이다. 꼭 필요하다 이런 뜻이야. To mental operation 하니까 정신 operation 작동. 우리의 정신이 작동하는 데 있어서 언어가 기본적이라고 가정할 이유는 없다. 그러면 언어가 기본적이라는 거야? 안 기본적이라는 거야? 안 기본적이지? 그냥 이거 찾은 거 아니었어? 그러니까 정답이 몇 번? 5번이었던 거야. Should 의문문인가 보다. 왜? 조동사가 앞으로 확 먼저 튀어나왔지? 그럼 물음표가 이렇게 있게 돼 있어. 우리는 인간이다. 인간들이 언어를 사용해야만 할까? 이해하기 위해서. 마인드. 무엇과? 마음을. 그치? 또 언어를 사용하기 위해서 뭐가 필요할까? 마음이. 한 번 더 해석해 볼게. 첫 번째, 뭐를 필요로 할까? 언어를. 두 번째, 뭐를 필요로 할까? 마음을. 근데 언어를 왜 필요해? 생각을 이해하기 위해서. 마음이 왜 필요해? 언어를 이해하기 위해서. 오케이? Analytic의 뜻이 뭐야? 분석적인이란 뜻이야.
줄여서 분석이라고 하면 되고, 그 다음에 philosophy를 뭐라고 할까? 철학이라고 하는 거지. 그래서 분석 철학이라고 하는 것은 historically의 뜻이 뭐더라? 오, 역사적으로.
역사적인.
LY니까 역사적으로. 이 철학은 철학 분야 중에 분석 철학이야. 철학은 역사적으로 가정하더라. 언어라고 하는 것이 basic 뭐적이다. 근본적이다. 기본적이다. 이 기본적인이라는 단어를 우리 4번 해석할 때 다른 단어 뭐라고 할 수 있었지? Fundamental의 뜻이 뭐라 그랬지? 근본적인이라 그랬지? 얘가 근본적인 기본적인이고 얘도 근본적인 기본적인이야. 똑같은 말이야. 자, and가 무슨 접속사? 그럼 뭔가 표시를 좀 해줘야 돼. 그렇지. 누구랑 누가 병렬이야? And 다음에 있는 애. That하고 앞에 that하고 병렬인 거야. That that이야. 그러니까 접속사 that, 접속사 that이 병렬인 거야. 오케이? 언어는 기본적이다. 그리고 마음은 make sense, make sense의 뜻은 이해하다. 이해한다. 마음은 이해할 수 있다. Appreciated가 뭐지? 감상하다 맞아. 평가하다, 감상하다라는 뜻이야. 근데 뜻이 새로운 게 하나 추가됐어. 뭐로? 제대로 인식하다. 그럼 번역 좀 한번 해보자 우리. 올라가서 if 만약에 proper의 뜻이 뭐야? 적절한 사용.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들면 다행이야. 아, 이거 큰일 났다라는 생각이 들면 우리는 이제 준비할 시간이 있는 거고, 모르겠다 이제 이러면 내년에 와장창 고생하는 거고. 언어의 적절한 사용이 어떻게 한다면, 제대로 인식된다면, 언어의 사용이 제대로 인식된다면 마음이 make sense 뭐 할 수 있다? 이해될 수 있다 라고 생각했다. 언어를 잘 쓰면 생각이 뭐 될 수 있다고? 이해될 수 있을 거라고. 그럼 이 대답이 yes라는 얘기야, no라는 얘기야? Yes라는 얘기지? 마음을 이해하는데 뭐가 필요하다고? 언어. 언어. 다시 읽어봐. 적절한 언어의 사용이 제대로 인식된다면 마음은 이해될 수 있다 라고 가정했다. 그럼 yes라고 하는 거잖아. 오케이? 그런데 modern cognitive science, 얘는 인지라는 뜻이야. 인지. 모던은 현대라는 뜻이고 현대 인지과학이 주어가 같았어? 달랐어? 달랐지? 그러니까 그러나로 바뀐 거야.
그러면 인지과학은 yes라고 대답할 것 같아? no라고 대답할 것 같아? no라고 대답할 거야. 올바르게 judge. judge의 뜻은 뭐야? 오, 정확했어. 판단하다. 쟤 좀 어떻게 좀 해줘. 어, 맞아. 판결을 내리다, 판단하다. 접속사 that. 언어라고 하는 단순히, just의 뜻은 뭐야? 단순히. 한 가지 aspect, 뭐일 뿐이다. 측면일 뿐이다. 뭐에? 마음에. 언어는 단순히 마음의 한 측면이다. 그러니까 언어는 마음의 전체다, 일부다? 일부니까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안 중요하다. 됐지? Great importance 그냥 중요한이라고 번역한다. of importance를 뭐라고 한다? 중요한. 누구에게? Human being을 인간이라고 번역합니다. 뭐라고요? 인간이라고요. 여기까지 한번 와보도록 할게요. 언어는 단순한 인간에게서 중요한 마음의 일부일 뿐입니다. 하지만 근본적이지 not 않은 거래요. 근본적이지 않대요. 어디에? 모든 종류의 사고방식에. 모든 종류의 뭐에는? 사고에는. 한마디로 전체다, 일부다? 하나의 측면이다. 뭐가 아니다. 모든 종류가 아니다. 잘 이해가 됐어요? 네. Countless는 많은이라는 뜻이에요. 많은 species는 종. 많은 종의 동물들은 manage 다음엔 to가 오는 거예요. 몰랐으면 지금 보세요. manage는 ing가 와요? to가 와요? to가 오는 거예요. manage to 하면 간신히 물결하다라는 뜻이에요. 수많은 종들은 간신히 뭐뭐하다. 해석할 때는 간신히를 빼고 해석하시면 돼요. Navigate는 항해하다, 찾아가다라는 뜻이에요. 찾아가다 앞에 제대로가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아빠가 내비게이션 왜 키세요? 길을 제대로 찾아가기 위해서죠. 제대로만 빼는 거예요. 그냥 찾아가다예요. 세상을 뭐 하기 위해서? 제대로 찾아가기 위해서. 얘가 to니까 얘도 뭘까요? To. 얘도 뭘까요? To. Solve는 해결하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그리고 배운다. Without은 없이. 언어 가지고 언어 없이. 언어 없이. 지금 인간 얘기했어요? 동물 얘기했어요? 동물 얘기했으니까 인간이 아니었죠? 네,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뭐 뒤에는 뭐 똑같은 이야기니까 그만할게요. 우리 여기서 일단 답을 찾았으니까. 안 그러면 여러분들이 너무 지치니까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정답 5번으로 끝낼게요.